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수익 방화범 코인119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큰 환율 변동에도 1달러 가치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스팀달러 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팀달러는 스팀잇에서 컨텐츠 제작자에게 지급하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미국 1달러의 가치가 보장되도록 설계돼 여타의 코인들에 비하여 가격이 안정된 코인입니다. 스팀잇에서 컨텐츠 제작자 수익의 50%는 암호화폐, 50%는 스팀파워로 지급하는 구조입니다. 또 스팀으로 환전 가능하며 자유롭게 송금과 거래를 할 수 있어 현금화까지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스팀달러는 본연의 1달러의 가치가 유지된다는 시스템상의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치 안정화폐로 인정되어 하락장에서 홀로 상승할 모멘텀이 생겼다고 해석됩니다. 그리고 스팀달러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담보 토큰인 스팀이 있는 이중 시스템을 사용하는데 상품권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상품권의 액면가보다 싸거나 비싸게 사더라도 발행처에서 액면 가치를 인정해주기 때문에 거래가 계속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이해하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이 코인의 전망을 살펴보자면 SNS 플랫폼 시장은 매년 큰 폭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빠른 속도로 성장하는 SNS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이 매우 뚜렷합니다. 특히 최근 다양한 호재에 휘둘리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장기적인 투자 가치를 상승시켜주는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점이 매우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스팀달러 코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최근 루나, 테라 폭락 사건에 대해서 스테이블 코인의 인지도가 바닥으로 떨어졌는데 스팀달러는 스테이블 코인 중 매우 안정적으로 스팀코인과 연동이 잘 되어 있는 만큼 앞으로의 전망성이 매우 기대되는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코인은 업비트 기준 2017년 10월 27일 1140원에 상장하였습니다. 상장 후 엄청난 인기로 인해 단숨에 최고가 25,500원을 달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후 갑작스런 상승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물량을 던지기 시작하자 650원 부근까지 가격이 하락하였습니다. 이 부근을 지지삼아 다시금 매물을 모아서 지금 현재는 3,355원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최고가 대비 낮은 가격에 위치하여 있고 SNS 분야는 우리 생활에 뗄 수 없는 분야이기 때문에 이 코인을 천천히 모아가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희 코인119는 스팀달러 코인처럼 성장 가능성이 높은 코인의 정보를 수집, 정리하여 포트폴리오로 만들어서 저희 회원님들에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석된 코인 포트폴리오를 받아보시고 싶으시다면 아래 하단 링크 클릭 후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담당 연구원이 순차적으로 연락을 해드려 정보방에 입장시켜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연락 바랍니다. 이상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119였습니다.